우와.
조심해야 되는 거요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깍두기 나오는데?
이야, 깍두기 넣고 있어요?
쌤 원래 깍두기는 매워하지만 그래도 김치 어때요?
네.
짭짤한 노른자, 계란, 삶은 거, 작은 거를 먹으면 정말 안 매워요.
네. 네. 네.
간장도 하면 진짜 맛있어요.
자, 골고루 잘 묻힌 다음에 아빠한테 먹어보라고 간도 좀 보여주세요.
예. 아빠, 이거 한 개는 많이 묻힌다. 한 개 맛봐봐.
더 섞어야 될 것 같은데요? 골고루 섞어야 돼요.
이건 더 작은 거죠? 이건 많이 됐죠?
뭐요?
응. 맛 좀 봐.
음! 달고 맛있다.
이건 또 섞어줘야 돼.
음.
한테
짝?
음! 맛있다.
좀더 고글어야 돼.
골고루 묻혀주는 게 포인트예요.